사건 개념을 묻는 건데 다 중요하고 좋은 문제들이니까 질문하신 것들은 중요 표시 한 번씩 들어가. 자, 그러면 또 뭐 해야 돼? 자, 일단 얘들아 A부터 잡자. 전체 표본 공간은 여기입니다. S는 됐어요? 자, 이때 4의 배수가 적혀 있는 거. 자, 4의 배수 이게 A래. 그치? 그럼 A 만들어. 누구야? 4, 8. 됐어? 자, 그 다음에 또 뭐야? 뭘 만들래 나보고 지금? 10의 약수. 자, 10의 약수 B야. B 누구야 그럼 얘들아?
1, 2, 5, 10.
1, 2, 5, 10이야. 됐지? 자, 이때 사건 A하고는 배반이고 사건 B의 여와는 서로 배반이 아니어야 돼. 됐지? 자, 얘들아, B의 여하고 배반이 아니어야 된대. 그럼 B의 여와 겹치는 게 있어라 이 말인 거지? 자, 뭐해? B의 여부터 빨리 찾아. 누구야?
3, 4, 6, 7, 8, 9.
3, 4, 6, 7, 8, 9 맞나요?
네.
자, 그래서 문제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은 내가 찾는 집합은 사건 C는, 자, 보세요. 요게 C야. 그러면 누구랑은 배반이라고?
A
그럼 A 이렇게 그리면 돼. 안 그렇죠? 누구랑은 배반이 되면 안 된다고?
B A
그럼 B의 여가, 잠깐만 보시면은 A하고 B는 B의 여도 혹시 겹칩니까?
네.
아, 누가 겹칩니까?
4, 8,
4.
4, 8이 겹치네. 아, 그림이 묘상한데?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느낌. 여기도 겹치지만 얘하고 얘하고도 겹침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인 거야. 됐지? 그런 상태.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원소는 누가 들어가요?
4, 8.
4, 8 맞아요? 여기?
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때 우리는 B의 여에 4, 8을 제외한 누구?
3, 6, 7.
3, 6, 7, 9가 요 C에 들어가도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럼 C는 어디서 찾아야 돼? 4, 8이 없는 경우 중에서 3, 4, 3, 6, 7, 9를 적어도 하나는 포함해야 돼. 자, 다시 말로 한다. 결국엔 내가 찾는 C는 어디 중에서? 어디 중에서? 1, 2, 3, 4, 5, 6.
7, 8, 9, 10에서 누구를 제외하고? 4, 8을 제외한 부분집합 중에서 반드시 누구는 들어가 있어야 돼?
3, 6, 7, 9.
적어도지. 말 못하는데 적어도 3, 6, 7, 9는 포함해야 돼.
중합.
맞지? 겹쳐야 되니까 최소한. 여러분들 적어도 일부러 쌤이 썼잖아. 어떻게 하면 돼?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중에서 얘네들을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애들을 찾아 빼버리면 돼. 됐지? 그럼 일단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이라는 게 몇 개야 얘들아?
2의 8제곱.
4, 8을 제외한 8제곱 중에서 3, 6, 7, 9도 아예 없는 거. 그치? 그러면은 2의 8제곱에서 몇 개를 더 빼?
4제곱.
4개를 더 빼야지. 이것도 아예 없어야 되잖아. 그치? 그럼 2의 4제곱은 이거의 부분집합 중에 3, 6, 7, 8이 아예 없는 부분집합이야. 그게 나한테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 뭐 하시면 돼?
빼요.
빼면 돼. 그게 내가 찾는 C가 되는 방법이야. 됐어요? 요 정도. 요 정도.